안녕하세요. 건강하고 활기찬 발 마사지 삼십 분의 최현진입니다. 어, 요즘 현대인들이 많은 과도한 업무와 스트레스로 인해 어, 두통을 호소하고 목에 대한 그런 통증들을 많이 호소한 것을 주위 사람들을 통해서 많이 봤습니다. 어, 오늘은 어, 저와 함께 현대인들에게 좋은 두통이나 목 결림에 좋은 그런 마사지를 저와 함께 배워보실 텐데요. 어, 이 발은 우리 인체의 어, 심장이고 제이, 우리 인체의 거울이며 제이의 어, 심장이라고도 얘기합니다. 자, 오늘 세 가지를 저와 함께 배우실 텐데요. 첫 번째는 스트레스에 좋은 마사지, 두 번째 두통에 좋은 마사지, 세 번째 목 어깨에 좋은 마사지를 함께 저와 함께 더 배워보실 텐데요. 어, 자, 그러면 저와 함께 발 마사지의 세계로 떠나보실까요? 자, 첫 번째로 어, 발 마사지는 어, 우리 스트레스에 좋은 발 마사지를 함께 배워볼 텐데요. 발 마사지를 하기 전에 우선 제일 먼저 중요한 건 청결이겠죠. 우리 발 마사지는 시행하는 사람이나 발 마사지를 받는 사람이나 청결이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이렇게 이런 분무기가 분무기나 아니면 이렇게 물티슈로 발 마사지 받을 사람의 발과 또 시행하는 사람의 손을 닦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발 마사지는 어, 왼발부터 오른발로 하게 되어 있습니다. 왜, 왜, 그러냐, 왜 그러냐면 우리 사람의 왼발에 심장 반사구가 있기 때문에 심장을 잘 풀어줘야지 혈액순환이 잘 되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로 발을 이렇게 깨끗이 이렇게 한번 닦아주고요. 여기로 구석구석 깨끗이 닦아주고, 발 마사지 크림이 꼭 있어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 발 마사지 크림 바르지 않으면 살에 마찰력이 생기기 때문에 꼭 발 마사지나 영양크림이나 이런 걸 바르셔서 부드럽게 할 수 있도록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우리 발의 윗부분은 전두동이라고 하는데 이 머리에 해당됩니다. 머리 해당되고 이쪽 부분은 가슴과 폐, 기관지 그 부분에 해당되고요. 밑에는 이제 장이나 수뇨관, 장 기능에 관련된 분들이 있습니다. 자, 발을 마사지를 하기 전에 발을 가볍게 풀을 텐데요. 발 마사지 크림을 통해서 발을 이렇게 풀어 보겠습니다. 어, 양손을 이 가운데 있는 용천혈에 두시고요. 자기 체중이 힘을 실어서 쭉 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쭉 밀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 손가락을 손가락으로 발 반사구 전두동과 눈, 눈, 귀에 해당되는 반사구를 이렇게 해줍니다. 이때 어, 전두동을 할 때 음, 발 마사지 기구가 있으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있으시면 해도 되고요. 없으면은 손가락으로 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꾹꾹 꾹꾹 눌러주셔도 되고 이렇게 긁어주셔도 되고, 이게 없을 경우에는 그냥 손으로 이렇게, 이렇게 마사지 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어, <clears throat> 아까 동일하게 용천혈을 가운데 손을 누르고 손을 감싸서 자기 몸 안쪽으로 이렇게 쭉 끌어당겨 주시면 좋습니다. 자, 그리고 발목도 눌렀다가 풀어주시고 밀었다가 풀어주시고. 자, 어, 이 반사구가 목에 대한 반사구인데요. 이 목하고 뇌하수체 이 부분을 이 엄지손가락으로 쑥 끌어주시면서 이렇게 밀어주시듯 마사지를 해주시면 됩니다. 하시고 풀어주시고 쭉 끌어당겨주시고 풀어주시고 쭉 끌어당기시고 풀어주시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옆에 보면 경추, 요추, 성골, 미골입니다. 이 부분을 쭉 밀듯이 밀어서 이 엄지손가락으로 쭉 밀어서 마사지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가 부신이라는 반사구인데요. 이 부신에는 스트레스를 풀어주는 항스트레스를 분비하는 그런 반사구기도 합니다. 여기 부, 이 부신 반사구를 이렇게 엄지손가락으로 꾹 눌러주고 풀어주시고 꾹 눌러주시고 풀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마지막으로 용천, 용천혈인데 용천혈을 눌러주시면, 눌러주시고 발을 한번 이렇게 쏟아 주시면서 발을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두통에 좋은 마사지가 되겠습니다. 두통은 이 뒤쪽이겠죠? 이 두통에 좋은 마사지는 아까 첫 번째 한 마사지와 동일하게 가볍게 발을 풀어주시고 풀어주시고 반사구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아까 동일하게 쭉 밀어서 해주시고 발 이렇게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도 아까 마찬가지로 목, 뇌하수체 이 부분을 이렇게 밀면서 마사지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아까 경추, 요추, 송골, 미골을 이 순으로 해서 쭉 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발가락 이 사이, 이 사이가 소뇌인데요. 이 소뇌 부분을 눌러주시면 편두통, 두통이 있는 분들이 많이 좋, 좋습니다. 그리고 어, 이 스트레스를 많이 받게 되면 장이 안 좋아지는데 이 장을 보호해주는 반사구를 장 부분을 이렇게 마사지 해주듯이 이렇게 해주시고 되고, 꾹꾹 눌러서 이렇게 해주셔도 됩니다. 어, 그 다음에 음, 마찬가지로 음, 이 용천혈을 누르시고 마사지 한 다음에 마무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로 목과 어깨에 좋은 마사지를 마지막으로 할 텐데요.
동일합니다. 이것도 발을 이렇게 가볍게 풀어주시고 복, 뇌하수체 이렇게 눌러주시고 경추, 요추 눌러주시고 이렇게 반사구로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 부분이 이 승모근입니다. 승모근, 우리 사람의 어깨에 대한 반사구인데요. 여기 이렇게 잘라서 위는 승모근, 밑에는 폐기관지 이렇게 있는데 이 승모근 부분을 이렇게 손가락으로 이렇게 눌러줍니다. 그리고 두통이 오다 보면 가슴도 이렇게 막막할 때가 오는데 이 부분이 가슴 부분인데 가슴 부분도 이렇게 해서 쑥 이렇게 해서 마사지 해주시면 됩니다. 그것도 풀어주시고 꾹 누른 다음에 풀어주시고 꾹 누른 다음에 풀어주시고 마찬가지로 경추, 요추, 송골, 미골 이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 장반, 장반사구, 장반사구를 이렇게 돌아가면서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마지막에는 이 용천을 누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저와 함께 이 세 가지를 배워봤는데요. 음, 반복되는 게 많아서 처음 하시는 분들은 많이 쉬우실 겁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이걸 다 하시고 발을 깨끗이 씻는과 동시에 음, 오백 씨씨 미지근한 물을 꼭 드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피가 잘 통하고 찬물은 절대 드시면 안 되고요. 미지근한 물을 잘 드셔서 혈액순환이 잘 될 수 있도록 드셔시면, 드시면 되겠습니다. 어, 저와 함께 이렇게 마사지를 배워봤는데요. 이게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